네, 그 차관님 지금 초등학교 1, 2학년 연간 수업 시수가 872시간이고 3, 4학년은 986시간이고 5, 6학년은 1088시간이에요.
예. 예. 네. 저게 연간이 아니라 2년간으로 알고 있는데요.
수업 일수 연간.
1, 2학년, 3, 4학년, 5, 6학년.
아니 그러니까 1, 2학년은 872시간이고 3, 4학년 986시간.
예. 예, 예.
아니 이게 한 학년이에요.
아,
191일 수업 시수를 했을 때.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꺼내냐면 그 교육부 고시로 정해진 이 수업 시수 외에 법정 다른 법에 의해서 각종 지원법, 진흥법, 그죠?
네네네. 예, 예. 예.
그다음에 진흥법, 지원법 이런 거에 의해서 법적 의무교육을 수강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럼 예를 들면 뭐 아동 안전교육이나 뭐 식생활교육, 인터넷 중독 예방교육, 뭐 환경교육, 뭐 무슨 무슨 방해 개선교육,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수십 개 항목이 있고 이게 각각의 지원법이나 진흥법 안에서 만들어질 때마다 시수 연간 뭐 몇 시간 반드시 교육해라 이렇게 이제 법들이 만들어지면서 그죠?
예.
그 한번 PT를 보면 법정 의무교육 시간이 연간 해야 될 거 이게 제가 다는 못 추린 것 같은데 아마 누락된 게 있을 것 같은데 116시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육과정에서 해야 될 수업 시수 플러스 116시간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제 현장에서는 문제가 되잖아요. 이거 알고 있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정도 지금 접근을 하는데요.
네.
이번에 개정 교육과정을 하면서 교과별로 내용 요소 성취 기준 안에 그거하고 관련된 법정 의무 교육을 내용에 좀 포함을 해서 따로 시간을 할애하는 걸 좀 방지를 하고요.
네, 교육과정에 녹여낸다, 각 교과 수업에.
예, 예,
이거 하나 저는 이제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하나는 이제 교원에 대한 또 법정 의무 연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이 교원은 사실 수업도 하고 아이들 생활 그 상담도 하고 생활 지도도 하고 그 외에 또 수업 연구도 해야 되고 그렇죠.
예,
거기다가 차관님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교사들은 다른 나라와 달리 행정 업무 부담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제 교사들한테 또 법정 의무 교육으로 내려온 게 제가 시수 계산은 다 못했는데 예를 들면 안전교육만 연간 51시간 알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항목이 31개예요.
예,
그러니까 교사 입장에서는 교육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엄청나게 이제 훼손을 받는 상태고, 그런데 이게 법적 관리자 입장에서는 이게 형식화되는 걸 뻔히 알면서 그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학교 현장을 너무나 사실은 형해화시키고 약간 희극처럼 만들어버리는 이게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교사 대상 의무도 이게 법령이 저는 일정하게 좀 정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까지는 학교의 자율 선택권과 책임을 같이 동시에 부과하면서 일정한 자율 선택권을 줘서 학교 교육활동에 이게 지장을 주는 부분을 좀 최소화시키는 이런 정책적 고민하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다른 법, 지원법이나 진흥법들이 만들어질 때, 지금까지는 어쩔 수 없었지만 앞으로 만들어질 때 교육과정 영향평가 같은 제도를 좀 도입해서 교육부를 반드시 교육과정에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교사의 교육활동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는 교육부의 별도의 어떤 위원회 같은 걸 둬서 해결했으면 좋겠다.
예. 네.
그런 생각인데 어떤 생각이신지.
예, 그 교원에 대한 거는 저희가 교원 업무 경감 방안을 지금 고민 중인데 말씀 주신 거 포함을 해서 하고 교육과정의 법정 의무교육이 자꾸 추가되는 부분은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초중등 교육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의무교육에 그거를 늘려고 할 때 국교위와 사전 협의하도록 그렇게 조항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제도를 좀 적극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